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온 pixelgun. 네, 오늘은 pixelgun 돈 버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돈 버는 방법은 일단은 제가 추천한 걸로는 무기고에 간 다음 그 다음 보호구에 가서 보호구는 헤비 나무 갑옷으로 해주시고 스킨은 네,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네. 네, 이거는 케이프 편집기 이것도 아무 상관이 없고, 네, 이거 여기서는 닌자 답이나 어휴, 저기 있다. 아, 이 광전사 부츠나 이 돌격대원 부츠를 껴주세요. 그 다음에 무기, 무기는 플라즈마 소총이 딱이고 근접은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보조는 Fast Death, Fast Death? 니 못생겼다 데스. 아, 죄송합니다. 아무튼 Fast Death를 해주고 스페셜은 화염방사기, 심플한 화염방사기겠죠? 네, 역시 심플한 화염방사기를 장착해주시고 저격수는 그냥 일반 거 해주시고 프리미엄, 프리미엄은 이거 베이스 대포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다음 여기로 가지고 전투로 가주세요. 네, 전투로 가주시면은 이제 협동 서바이벌, 아, 음, 협동 서바이벌, 협동, 협, 아! 아, 그, 어, 됐습니다. 이 협동 서바이벌에서 이제 자신이 하고 싶은 거를 이제 맵을 선택하시고, 저는 이제 죽음의 경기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덤앤더머라서 코인 벌기가 한 네 판 하면 백, 아, 네 판 하면 백이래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어, 백, 네 판 하면 백이래. 한 네 판 하면은, 음, 한 삼십팔 코인 정도 벌걸요? 아마도 네 판만 해도. 자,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바로 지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들을 사냥하라. Let's go! 자, 이제 갑자기 배경음악이 들리면서 불러오는 중이 갑자기 멈추고 플레이어의 이름들이 다 뜬 다음 거기서 계속을 누르고 전투하기 누르면 끝입니다. 네, 배경음악이 나오면서 이동, 이 불러오는 중이 멈추고, 자, 이어서 이렇게 사람들 name 나오고 전투하기 나오고, 여기서 일 등을 하면 진짜 혜택입니다. 개혜택이에요. 어, 근데 전 렉이 살짝 걸려가지고, 어, 아플 것 같은데. 아! 짠! 에이씨. 아. 어, 됐다. 이걸로 다 끝내주마. 일 등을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네, 일 등 해야지 코인을 두세 배로 넘게 벌거든요. 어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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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있네. 근접이 낫나? 수리탄 투척! 안 돼. 삼 등으로 끝나도, 한 삼 등으로 끝나면 한 열두 판에 삼십 몇 코인? 사 등이네요? 아, 렉 너무 걸려. 어. 여러분, 근접이 나은 듯 합니다.
아, 뭐야. 저는 사람 몇 명이야? 아, 진짜 이거 렉 개 걸려. 근접 간다, 씨. 어, 렉. 야, 무기도 안 바뀌는 게 어딨어. 아! 무기까지 안 바뀌면서 렉이 너무 많이 걸리면서. 아니, 여러분들, 여러분들도 유, 음, 유튜브로 보시면 렉 개 걸리죠? 저보다 많이 안 걸릴 테지만 이거 너무 심각합니다. 아, 나 진짜 렉 너무 심각해요. 오빠, 이거 봐. 와이파이 끊고 하면 그냥 나가줘요. 차라리 저 혼자 해보겠습니다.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시청에 또 불편하실 수가 있으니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렉 걸려. 이게 제가 코인을 어떻게 번다고 했냐면요. 이제 일 등을 하면은 이제 저 리그 그 챔피언 통이 올라가요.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덤으로 경험치까지 올라가죠. 그리고 한 판에 하면은 이제 그 올라간 자신의 트로피 개수가 올라간 만큼 코인을 주진 않아요. 나누기 한 오쯤 줘요, 코인을. 근데 거기에서 레벨업 하면 덤으로 코인을 더 얻잖아요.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방법이라고 제가 한 겁니다. 자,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아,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 오십일 다이아야 그거 이것의 쓸모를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그냥 쓸모가 없는 다이아입니다. 그냥 쓸모가 없는 다이아입니다. 네, 그냥 쓸모가 없는 다이아예요. 왜냐면 아무것도 못 사요. 아무것도 못 사. 아, 살 수 있긴 있네요. 근데 아주 쓸모없는 거는 살 수 있네요. 부하하하. 죄송합니다. 아무튼 여전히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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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도록 하죠. 하, 뭐 예를 들어서 이 오십일로는 어, 이런 뜨레기들, 이런 뜨레기들을 살 수 있습니다.
네, 이런 뜨레기들, 한마디로 뜨레기 맞죠? 네, 한마디로 뜨레기입니다. 그 다음에 부츠. 부츠 낄 수 있죠? 살 수 있죠? 어, 한마디로 또 쓰레기. 그 다음에 또 망토, 망토 살 수 있죠? 망토 살 수 있죠? 어, 또 쓰레기. 네, 모자, 모자, 모자 살 수는 없나? 모자는 못 사네요. 모자는 못 사고. 프리미엄 하나도 못 삽니다. 어, 저격수 하나도 못 써요. 살 수 있으면 사겠죠, 벌써. 이? 자, 샌드박스 그럼 전용 거를 한번 살 수 있는지 없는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하나는 못 사고, 네, 얘도 못 사고, 네, 얘도 아니고, 네, 메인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못 사는 그 뭐냐, 그거는 총 하나. 그리고 계속 둘러보겠습니다. 샌드박스 전용. 어, 못 사지요. 두 개. 어, 계속 계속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접에서 샌드박스용 많아요. 무시하지 맙시다. 근접에 샌드박스 무기가 한 세 개는 될 텐데. 근접도 한번 둘러보죠. 살 수 있으면 뭐 사겠죠. 네. 보조 보겠습니다. 보조. 패스트 데스. 니 못생겼다 데스. 죄송합니다. 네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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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보도록 하죠. 어흠. 여기는 샌드박스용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있나?
네, 역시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. 여기서 개 많아요, 샌드박스용이. 자, 전사도끼로부터 시작하죠. 자, 샌드박스. 샌박용. 자, 또 샌드박스용. 네, 하나 더 남았어요. 좀비 머리. 여기 있네요. 넘기면 샌, 어? 샌드박스 헤드 모드 아니었나? 음, 두 개인가? 두 개였네요. 네. 그 두 개 살 수 있었는지 봐야 해서도. 어떤 분들은 들어가면 그냥 자신 무기 다 있던데? 부캐 살 수 있나? 부캐? 음, 못 사고. 하키스틱? 음, 못 사고. 네, 결국엔 저는 샌드박스 전용 무기는 하나도 못 삽니다. 요것도 못 삽니다. 네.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. 살 수 있는 건 개다 쓸데없는 게 됐네요. 네, 예고편. 네, 없었던 거죠. 네, 제 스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야, 닌 색깔 별로냐? 네, 제 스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네, 아니, 제, 그 뭐냐, 멤버 스킨. 일단 제 멤버 스킨 중, 김로리, 로리는, 로리는 일단 살색부터. 대가리 맞죠? 머리는 살색에 검정머리. 근데 실제 보면 꽤 안경 쓰고 있어요. 꽤 오프닝 영상 제가 올린 거 봐도 실제 안경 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안경 쓴 걸로 만들어 보려고요. 자, 안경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꽤 안경테는 블루, 블루입니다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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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Oops, 실행 취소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됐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가 눈가를 따서 따서 붙여주시고, 여기다가 이 하고, 네, 귀염귀염하게 핑크도 붙여준 센스. 자, 이게 녀석 얼굴 대갈빵이고, 이거랑, 자, 여기 브러쉬 도구로 한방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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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떠서 해주시고, 니시 또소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. 아씨, 귀찮아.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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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또또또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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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또또또. 네, 짝짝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, 아도! 아도! 짝짝이, 짝짝이, 짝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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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이. 음, 아래 옷갈. 뒤로 그냥 머리카락. 어, 어. 괜찮지 않아요? <laughs> 어, 끼는 옷도 어, 절전해야겠네. 이 색깔을 좋아해요. 핑크, 핑크, 핑크요. 죄송합니다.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죠. 계속, 계속. 핑크, 핑크, 핑크하요. 어, 죄송합니다. 계속 가보도록 하죠. 김로티비 맞죠 마라.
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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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주 봐라 김롤티비. 다섯, 다섯. 이거 보고 좋다고 하는 게 미친 겁니다. 백 퍼센트. 어, 죄송합니다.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이거만 하면 끝. 네, 저장. 음. 동갈방, 동갈방, 반점, 김밥, 김동원 참치, 김롤 티비 일. 야, 내가 왜 이렇게 될까? 네, 둘 중에 어느 것이 훨씬 더 멋집니까? 네, 역시 제 스킨이겠죠. 네, 다음에 돈 좀 더 모아가지고 와서 네, 이 보호구 한번 업글 한번 해보도록 하고 무기도 한 번씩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.